네, 반갑습니다. 기사회생입니다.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팔백육십팔 회 구매입니다. 자, 여기 보면 팔, 여기 저 A는 이제 자동으로 구매를 했고요. B는 파일 D에서 번호가 삼 번, 십칠 번 두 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두 개 줬고 이제 반자동으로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C는 파일 A, 그리고 D는 파일 B, E는 파일 C에서 각각 추출된, 추출된 번호 여섯 개씩을 이렇게 구매를 한 겁니다. 그 번호 추출 과정이 궁금하신 분은 업데이트 및 업데이트 그리고 번호 추출이라는 영상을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. 그럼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. 보시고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기사회생을 유튜브에 검색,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시면 예, 찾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